자, 데일리 급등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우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건데요. 지금 날짜 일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두 시 사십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바이누가 약 육십 퍼센트가량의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지금 자리에서 매물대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이십이평선과 육십이평선 이 선들이 지지를 해주면서 현재 도치형 캔들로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매물대를 좀 만들어주려는 모습인데, 저는 이렇게 매물대를 만들고 나서 여기 빗각 부분 보이시죠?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이 차의 흐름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시바이누 차트 넓게 해서 보시면 지속적으로 우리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여기 아래 빗각 부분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반등이 여기 상단 빗각 부분이죠. 이 자리까지 올라와 주기 때문에 지금 자리도 정확히 반등이 나와주고 이 자리에서 매물대를 형성한 이후에 여기 상단 빗각 부분까지 올려줄 가능성이 높겠다. 그래서 저희의 목표가는 영 점 영일칠 원 이 자리까지 보고 있고요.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매물대를 좀 만들어줄 때 물타기를 하셔야 우리 물리신 가족 여러분들은 여기 영 점 영일칠 원이 올 때 빠르게 좀 탈출할 수가 있다라고 당부를 드리겠고요. 그래서 지금 당장 우리 홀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게 이렇게 지속적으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나오는 거다 라고 하신다면 아직은 그 가격대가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제가 어디에서 다시 한번 시원하게 상승이 나올지, 그리고 저점이 나올 때 어느 부분에서 물타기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 매수 평균 보이시죠? 저는 실제로도 여러분들과 영상에서 시바이누에 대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때죠. 정확히 여기 빗각 부분 일월 일일에 이 자리에서 반등 나온다 라고 하면서 저도 매수를 했고 여러분들과 같이 영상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제 정보방을 좀 보시게 되면 정확히 이때죠. 자, 일월 일일에 종목명 시바이누 매수가와 함께 재료 설명과 오전 일곱 시 오십육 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제 거래 내역을 좀 보시게 되면 정확히 저도 연락을 드리고 나서 일월 일일 일곱 시 오십육 분에 이천삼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간혹가다 캡처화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러분들과 같이 영상에서 매매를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작년 이십오 년에도 이렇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해드리면서 수익을 내드렸죠. 자, 보시면 제가 사월 구일에 삼천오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오월 십이일에 오천오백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자, 사월 구일 좀 보시게 되면 우리 시바이누 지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래 빗각 부분에서 반등이 나온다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 꼬리 최저점에서 매수를 추천을 드렸고, 매도 부분 보시면 오월 십이일이죠. 오월 십이일 보시면 아까도 이것도 말씀드렸죠. 정확히 이 자리 여기 상단 빗각 부분에서 지속적으로 저항이 나와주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도를 추천을 드리면서 정확히 약 삼십삼 일 동안 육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좀 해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한번 유월 이십이일에도 이천칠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칠월 이십일일 정확히 한 달 만에 사천백만 원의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자, 유월 이십이일도 마찬가지예요. 지속적으로 여기 아래 비각 부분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수를 추천을 드렸고, 매도 부분 보시면 칠월 이십일일이죠. 자, 칠월 이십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상단 비각 부분에서 강하게 저항을 받아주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매도를 추천을 드렸다. 그러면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정확히 이십구일 동안 오십이 퍼센트라는 수익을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월 일일에 이천삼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자, 일월 일일 보시면 이때죠. 정확히 제가 그어놓은 여기 비각 부분, 이 자리에서 강하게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제가 매수를 추천을 드렸다. 자, 그럼 여러분들 지금 자리에서 우리 시바이누가 이렇게 매물대를 좀 만들어준 이후에 여기 상단 비각 부분에서 이 차 폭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럼 지금 자리에서 어느 부분에서 물타기를 해야 되냐, 또한 이 차 폭등을 좀 실시간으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답장으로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제가 문자로 보내달라 하는 이유는 전 전문적인 트레이더로서 정확한 타점이 나올 때 빠르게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인데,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편집도 하고 있고 차트가 실시간적으로 변동이 되기 때문에 제가 바로바로 정확한 타점을 알려드릴 수가 없어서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정확한 타점이 나올 때 그때 빠르게 답장으로 보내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폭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차 폭등이 나오기 전에 이 물타기 구간과 최고점 매도 부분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또한 제 공부방 초대 링크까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 공부방에서는 다른 코인들까지도 추천을 드리면서 이렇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요. 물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다 보니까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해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 영상 봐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매일같이 정보방에서 하루에 한번 단타코인까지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게 되면 오늘의 추천코인 체인 바운티 코인 매수가 사십삼 원 부근에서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여덟 시 이십이 분에 이렇게 연락을 드렸는데, 자, 현재 체인 바운티 같은 경우는 약 십이 퍼센트가량 상승을 보여주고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준 이후에 매물대를 좀 만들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 보시면 오전 여덟 시 이십이 분이죠. 제가 이렇게 연락드리고 나서 정확히 팔 분 뒤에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었죠. 저는 오늘도 약 십팔 퍼센트가량 수익을 얻고 나왔는데, 자, 제 거래 내역을 좀 보시게 되면 제가 정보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여덟 시 이십이 분에 연락드리고 나서 저도 정확히 삼 분 뒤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매수를 했고, 전 이천이백만 원가량을 매수를 진행을 해서 약 이천육백만 원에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 매수가도 마찬가지로 정확히 저도 사십삼 원에 같이 매수를 진행을 했죠. 자, 저 같은 경우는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매도가 가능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일도 하시면서 이렇게 투자도 겸업을 하시기 때문에 안전하게 십 퍼센트씩 수익권에 매도를 걸어 놓으시고 편하게 본업을 하셔라. 여러분들 하루에 십 퍼센트 우스워 보이신데 이거 열 번 하면 백 퍼센트 수익이시고요. 현재 이렇게 매일매일 알트코인 순환 펌핑 시장에서 여러분들 저와 같이 안전하게 시드머니를 늘리셔야 우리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빠르게 복구하실 수가 있겠고, 또한 저의 정보방에선 이렇게 매일같이 단타코인 추천, 그리고 다른 코인들에 대한 이렇게 정보들까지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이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저의 정보방 초대 링크까지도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체험을 해보셔서 우리 여러분들 안전하게 수익도 벌어가시고 이 코인에 대한 시야까지도 넓힐 수 있는 기회니까요. 저 한민우와 같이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으로 수익 벌어가실 분들 꼭 연락 주시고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